우유와 두유, 다이어트 중인 당신의 선택은?
바른뉴트리펫.
다이어터라면 한 번쯤 비교해봤을 우유, 두유, 아몬드 음료. 우유는 이백 씨씨 기준 평균 백육십 칼로리고 지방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라면 칼로리 축적, 지방 축적 문제로 우유를 많이 먹는 것은 비추천합니다. 그럼 두유와 아몬드 음료는 어떨까요? 우유는 동물성 단백질인 반면 두유, 아몬드 음료는 식물성 단백질이고 우유에 비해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어요. 단백질은 보충해야 하는데 칼로리를 적게 섭취하고 싶은 분이라면 두유나 아몬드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두유 칼로리도 우유에 비해 낮은 것일 뿐 백구십 씨씨 기준 백십 칼로리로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 좋진 않아요. 하지만 우유에 들어있는 지방의 오십팔 퍼센트가 포화지방, 두유에 들어있는 지방은 십이 퍼센트가 포화지방인 점, 그리고 근손실 방지 목적 등으로 우유보다는 두유가 낫다고 할 수 있겠네요. 아몬드 음료는 백구십 씨씨 기준 사십오 칼로리로 우유나 두유보단 확실히 적은 칼로리를 가진 것이 특징이에요. 다이어트 중이라면 주식으로 먹는 양을 일단 줄이고 배가 고플 땐 아몬드 음료나 두유를 간식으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잠깐, 두유에는 어떤 효능이 또 있을까요? 불포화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을 낮춰주어 동맥경화 예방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칼슘, 비타민 디, 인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골다공증 예방에도 good! 아미노산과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줘서 요즘같이 감기에 작게 걸리는 때 마시면 좋아요. 우유를 마시면 설사나 복통, 복명음 등 소화장애 불편감을 느끼는 유당불내증의 경우 이 문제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두유, 강아지도 먹어도 될까요? 두유의 경우 강아지에게 주기엔 칼로리가 높은 음료예요. 특히 소형견을 키울 경우 두유 두 팩이면 하루 권장 칼로리를 넘길 수도 있으니 굳이 급여하지 말아주세요. 더 자세한 건강 팁은 바른뉴트리펫 블로그에서 확인해보세요.